제9대 성남시의회 11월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성남시의회는 18일 성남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1000여 명의 선수들이 대회에 참석한 가운데 열린 제34회 성남시 협회장기 태권도대회 개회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는 성남시의회 박광순 의장, 성남시 체육회 이용기 회장 등과 성남시 태권도협회 관계자들이 참석해 대회를 축하했습니다. 성남시의회 박광순 의장은 축사를 통해 태권도는 단순히 기량을 겨루거나 힘만을 바탕으로 하는 운동이 아니며 기본적인 예를 바탕으로 심신을 단련하는 무예로서의 정신적 가치 또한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하는 운동이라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18일 산성 실내 배드민턴장에서 열린 제7회 남한산성 생활체육 전국 배드민턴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개회식에는 성남시의회 박광순 의장, 성남시체육회 이용규 회장, 성남시의회 강상태, 박종각, 박기범, 이근수, 성혜련 시의원 등과 성남시 배드민턴협회 관계자들이 참석해 대회를 축하했습니다. 성남시의회 박광순 의장은 축사를 통해 배드민턴은 셔틀콕과 라켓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손쉽게 즐길 수 있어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활동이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대회는 지역에서 498개 팀과 전국에서 283개 팀이 참가해 18일 토요일부터 19일 일요일까지 양일간에 걸쳐 경기가 진행되었으며 20대부터 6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대회에 참가해 실력을 겨뤘습니다.
성남시의회는 18일 성남시청 온누리실에서 둔촌 이집 선생을 기리기 위해 열린 제8회 둔촌문화제에 참석했습니다. 우리 성남의 대표적인 역사인물인 고려 말의 지사 둔촌 이집 선생은 해박한 학문과 선비정신으로 바른 삶의 길잡이가 되고 계시는 분인데요. 이날 문화제는 오전에는 하대원동의 둔촌선생 제실 추모실에서 참배 및 헌화례를 한 후 오후에는 성남시청 1층 온누리 대강당에서 심우학의 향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성남시의회는 21일 분당구 야탑동 소재 코리아 디자인센터 컨벤션홀에서 경우회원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제60주년 경우의 날 기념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재향경우회는 국가사회를 위하여 민생치안의 현장에서 한평생 봉사하다가 퇴직한 경찰관들이 모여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에 앞장서며 국민에 대한 봉사와 국가치안 활동 및 공익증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대한민국 재향경우회법에 의하여 설립된 법정단체입니다. 박광순 성남시의회 의장은 저도 경우회원으로 분당경찰서장을 역임했고 선후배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서 만나 감개무량하다며 60주년 경우회 동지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25일 야탑역 미관광장에서 열린 2023년 성남시 트리 점등식에 참석했습니다. 성남시 기독교 총연합회에서 주관한 이날 행사에는 성남시의회 박광순 의장, 신상진 성남시장을 비롯해 300여 명의 시민과 함께 성탄트리에 불을 밝혔습니다. 성남시의회와 성남상공회의소는 27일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HD 현대그룹 사옥 글로벌 R&D 센터에서 주식회사 HD 현대건설기계 임원진과 함께 이업종 교류협의회 11월 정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업종 교류협의회는 성남시 관내의 기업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성남시의회와 성남상공회의소 간 분기별 정례 모임으로 이날 정례회의에는 성남시의회 박광순 의장 및 성남상공회의소 정영배 회장, 주식회사 HD 현대건설기계 최철곤 대표이사 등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성남시의회는 29일 판교 그래비티 호텔에서 열린 2023 성남 바이오 헬스케어 국제 컨벤션 개막식에 참석했습니다. 성남시가 주최하고 성남산업진흥원이 주관한 이날 행사에는 성남시의회 박광순 의장, 신상진 성남시장을 비롯해 의료기관장, 헬스케어 산업 관계자, 바이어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전시부스 투어, 오프닝 영상 시청, 환영사 및 축사, 개막 퍼포먼스, 축하 공연 등의 순으로 진행됐으며 이번 2023 성남 바이오 헬스케어 국제 컨벤션은 12월 1일 금요일까지 3일간 판교 그래비티 호텔, 분당 헬스케어 혁신파크, 킨스타워 등에서 개최됩니다. 성남시의회는 29일 성남아트센터 오페라하우스에서 수능이 끝난 고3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제11회 성남시 통고구마 축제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축제에는 8개 고등학교에 고3 청소년 1,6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수능이 끝난 수험생들에게 희망을 주고 응원을 하는 자리였습니다. 이제 성인으로 사회를 향해 나아갈 청년이 될 청소년들을 성남시의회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